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오늘은 짧은 영어 대화를 바탕으로 영어 문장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대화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다 보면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문장을 편하게 만들면서 프리토킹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쉽게 하나씩 천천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배울 대사는 조금 길어 보이는데요. 네, 제가 나눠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잠깐 멈춤하셔도 좋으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에이, 잘 안 된다 라고 하시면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대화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어디 해외 나가서 무언가를 구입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이 표를 환불받고 싶은데 제가 환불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확인해 볼게요. 이 티켓은 환불 불가입니다. 이런 대사들이 이어지고 있죠. 이걸 우리가 영어로 편하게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게 해볼게요. 첫 번째 대사입니다. 이 표를 환불받고 싶은데요. 환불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묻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표현 하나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바로 get a refund, get a refund. 이게 바로 환불을 받다입니다. 그 표현을 사용하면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ese tickets. Can I get a refund? 이런 대사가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영어 문장을 만드실 때는 주어 동사부터 시작하면 된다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는 저는 환불받고 싶어요. 이게 제일 먼저 나와야겠죠. 여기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환불을 받다라고 하면 get a refund, get a refund, I get a refund. 나 환불받아. 이렇게 하는 건데요. 느낌이 조금 다르죠. 이 느낌을 조절해 주는 건 앞에 I'd like to, I'd like to 이게 담당합니다. 그냥 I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 사이에 I'd like to라고 이런 표현이 등장하게 되면 하고 싶어요 라고 아주 공손하게 말하는 느낌입니다. 보통 패턴처럼 외우기도 많이 하는데요. I'd like to, I'd like to. 이 혀를 요 뒤 이빨, 윗이빨 뒤에 살짝 뗐다가 떨어뜨린다고 보시면 돼요. I'd like to, I'd like to. 이걸 하나의 패턴으로 뭐뭐 하고 싶어요 라고 외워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덩어리 두 개 나왔죠? I'd like to get a refund. 마지막으로 어떤 대상이라고 할 땐 on을 덧붙여서 on these tickets. 이 여기서는 표들이라고 하는데 표 한 장이 아니고 두 장 이상이면 이것들이라고 복수는 these. 하나는 this, 여러 개는 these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these tickets, 이 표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조금 길어 보이지만 의미 단위별로 나누니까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ese tickets 이렇게 완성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 더 묻고 있죠. 환불받을 수 있나요? 라고 했는데 get a refund를 활용할 겁니다. 그 앞에 뭐만 붙여주면 되냐면 can I? 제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정말 여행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can you는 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Can I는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이거는 꼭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앞에 나온 I'd like to 와 더불어서 이건 여행에서 필수 필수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환불받을 수 있나요? Can I get a refund? 이렇게 가시면 돼요. 사실은 이 두 표현 중에 하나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뭐 앞에 거 없이 그냥 이 옷 같은 거 꺼내면서 이 옷 환불받을 수 있나요? 그러면 Can I get a refund? 이렇게 가리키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니까 대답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티켓은 환불 가능합니다. 불가가 아니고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죠. 영어로 하면 Let me see. Oh, these tickets are refundable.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앞 뒤에 보면요. These tickets 얘를 주어로 삼아서 이 티켓들은요 are refundable. Refundable에서 able, able 이게 들어가 있죠. 이거는 뭔가가 가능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환불받다라는 느낌을 더해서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말은 refundable. 보통 웃으면서 많이 얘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말도 중요하지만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들도 함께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Refundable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앞에 여러분들께서 꼭 아시면 좋은 let me see인데요. 사실 이 표현은 시간을 끌 때 유용한 표현입니다. 여러분들도 누군가 뭐 한국어로 아, 안녕하세요. 저기 홍대 입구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면 되나요? 라고 외국인이 물어봤다고 하면 0.5초 만에 여기로 쭉 직진하셔서 오른쪽 도신 다음에 500m만 걸어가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사람 많이 없죠. 저도 홍대요? 홍대 잠깐만요. 잠깐 여기 한번 보면 이런 느낌. 어디 보자. 잠깐만요. 조금만 한번 볼게요. 이런 느낌을 가지는 게 바로 let me see입니다. 큰 의미는 없지만 그냥 이렇게 되게 어색하지 않으신가요? 이런 느낌인 것보다 잠시만요. 자연스럽죠. 그 느낌을 주는 게 let me see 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여러분에게 길을 물어본다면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Let me see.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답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 문장도 다시 얘기하면 Let me see. Oh, these tickets are refundable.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아니면 뒤에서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침묵보다는 이런 비언어적인 요소들과 이 filler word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대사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표를 환불받고 싶은데요. 환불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고 있죠. 영어로 천천히 얘기하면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ese tickets.
Can I get a refund? 자, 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ese tickets. Can I get a refund? 이렇게 하나씩 의미 단위별로 덩어리별로 말씀한다고 보시면 더 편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대답을 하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 티켓은 환불 불가해요. Let me see. Oh, these tickets are refundable. 아, 가능합니다. 이 입에 배어서인지 자꾸 불가합니다가 입에 붙네요. 다시 영어로 해볼게요. Let me see. Oh, these tickets are refundable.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네, 전체 문장 다 외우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마음에 드는 문장 하나 골라서 그거 외운 다음에 나중에 복습할 때도 하나 더 외워보고 이런 식으로 확장해 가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대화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저 어제 밤새도록 일했어요. 너무 피곤해요. 라고 하니까 아, 너 좀 쉬어야 돼. 이런 대사죠. 이건 우리가 외국에 나가지 않고 평상시에도 많이 쓸 것 같은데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저 어제 밤새도록 일했어요. 아, 너무 피곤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거 영어로 바꾸면 I worked all night last night. I'm so tired. 이렇게 들어갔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주어 동사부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는 막 복잡해 보이지만 일단 핵심이 되는 건 나는 일했다라는 사실이죠. I worked. 일하다라는 느낌을 가진 work에 ed를 붙여서 일했다. 과거형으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I worked. I worked. 네, work에다 ed를 붙인 형태인데 t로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Worked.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일하는 건지 보면 여기서는 밤새도록 어제라는 정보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뭐 어제라던가 지난밤이라던가 5일 전이라던가 이런 시간 정보 같은 건 보통 맨 끝에 빼줍니다. 그래서 last night. Last night이 어젯밤이거든요. 제일 뒤로 빼놓고요. 다른 정보. 네, 여기서 all night 사용하면 내내, 밤 내내 이런 느낌이 되거든요. 저도 이제 길거리 지나가다가 어떤 뭐 홍보 문구 막 그런 거 보면 all night 이런 거 있더라고요. 뭐 이런 거 보통 뭐 나이트클럽 그런 건데 저는 가진 않지만 그래도 네, 이거 홍보 문구는 많이 봤거든요. 거기서 제가 이거 많이 본 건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I worked all night. 밤새도록 일했습니다. 그리고 last night. 그 밤새도록 일한 게 어젯밤이라는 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 worked all night last night. 그리고 나서 I'm so tired. I'm blah blah 해서 내 상태를 설명해 줄 수 있는데 so tired. 정말 피곤합니다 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I'm so tired. 뭐 다른 거 나중에 넣으셔도 돼요. I'm so happy. I'm so sad. 이런 정보가 있으니까 감정 표현 내가 많이 하는 거 위주로 하나씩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전체 문장 얘기하면 I worked all night last night. I'm so tired. 제가 이렇게 다크서클 이렇게 해서 피곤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이런 조언을 해주시면 돼요. 너 좀 쉬어야 돼. 영어로 하면 You should get some rest. 자, 이것도 의미단위 두 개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you should입니다. 이 should는 강한 느낌 아닙니다. 그냥 약간 권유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야, 너 뭐뭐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 You should. You should. 이 느낌이에요. You should. 이 have to로 바꾸면 아주 강한 느낌이거든요. 너 쉬기 싫어도 무조건 쉬어야 돼. 너 그러다 진짜 큰일 나. 이 느낌이고요. Should는 아, 좀 쉬어라. 아우, 좀 몸 피곤한데 그렇게 쉬엄쉬엄 해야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You should. 그 다음에 하나의 덩어리로 get some rest. 휴식을 취하다입니다. Get some rest. You should get some rest. 그래서 제가 피곤해서 아, 여러분 쓰러질 것 같아요. 이 강의를 너무 오래 찍었더니만 아우, 죽을 것 같은데요. You should get some rest. You should get some rest. 누가 피곤하거나 아니면 상태가 안 좋아 보이면 이 표현 영어로 바로 떠올리시면 돼요. 아마 일상생활 속에서도 한 번쯤 이런 말을 해본 적이 있을 건데 한국어로 얘기하고 나서 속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You should get some rest. 오, 나 잘 만들었는데? 이렇게 바로 나올 정도가 되면 영어가 굉장히 편해졌고요. 그 전에는 아, 좀 더 연습해야겠다 라고 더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저 어제 밤새도록 일했어요. 너무 피곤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이거 영어로 해보면 I worked all night last night. I'm so tired. 자, 헷갈리시면 보고 같이 한번 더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요? I worked all night last night. I'm so tired. 그러니까 대답, 당신은 좀 쉬어야 합니다. You should get some rest. 한 번 더요. You should get some rest. 여기도 마찬가지 마음에 드는 표현 하나 정해서 그거 외우고 확장시켜 주셔도 괜찮아요. 마지막 세 가지 대사 해볼게요. 설거지하는 거 도와줄래? 라고 하니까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준비가 되어 있지. 너 너무 착해. 실제 상황에서는 아마 비같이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네, 보통은 아, 귀찮아. 아, 몰라. 뭐 이런 식으로. 아, 싫어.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뭐 좀 불리한 경우거나 좀 아쉬운 게 있으면 아마 비처럼 해줄 거예요. 너를 위해서라면 다 해줄 수 있어. 아니면 뭐 연애 초창기 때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자, 대사 한번 얘기해 볼게요. 설거지하는 것 좀 도와줄래? 라고 했는데요. 이 표현 알고 있으면 나중에 어떤 거든지 다 도와달라고 요청해 줄 수 있을 겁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Can you help me? Can you help me? Can you 뭐뭐 해줄 수 있겠니? 에다가 help me 나를 도와주다. Can you help me?
이 help라는 동사는 뒤에 동사의 원형을 갖고 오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washing, washed 이런 거 넣을 필요 없이 바로 그대로 wash the dishes. 이것도 덩어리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이 덩어리 표현은 제가 30일, 기초영어 30일 특강에서도 120개를 소개했는데 정말 기초적인 것들은 한 번쯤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뭐 wash the dishes가 있으니까 take a shower, 샤워를 하다. Wash my face 이렇게 하면 세수를 하다. 아니면 do the laundry, 빨래를 하다 등등 주변에 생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거든요. 이런 걸 외워두시면 나중에 말할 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여기서도 나 wash the dishes, 이 설거지를 하다는 표현을 내가 원래 알고 있으면 Can you help me wash the dishes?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만약 처음 보신 분들이거나 헷갈리시면 한 번 더 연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나중에 이거 바꿔도 되겠죠. Can you help me do the laundry? 나 빨래하는 것 좀 도와줄 수 있겠니? 라고 말해줄 수 있고요. Can you help me study English? 나 영어 공부하는 것 좀 도와줄래? 이런 식으로 덩어리 표현 외워두시고 하나씩 붙이면 됩니다. 약간 퍼즐 같지 않나요? 나중에 하다 보면 훨씬 더 편하게 느껴질 거예요. 자, 그러니까 대답합니다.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준비가 되어 있지. 네, 어디 약점 잡히신 분들이라면 이 표현 꼭 외워주세요. I'm ready to do anything for you. 여기서 등장한 패턴은 바로 I'm ready to입니다. I'm ready to. Ready가 준비를 하다죠. 그래서 to는 미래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냥 준비하다가 아니고 뭐뭐 할 준비를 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의 패턴으로 외워두셔도 좋습니다. I'm ready to. 나 뭐뭐 할 준비됐어. 여러분들께서 아마 책상에 앉아있고 이제 핸드폰을 꺼내면서 I'm ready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할 준비가 됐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네, 뭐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말씀해 보시면 좋고요. 아니면 조금 더 활용하셔서 Are you ready to study English? 너 영어 공부할 준비 됐어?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는 do anything. do는 하다인데 anything, 어떤 것이든지 하다죠. Do anything for you. 너를 위해서라면 어떤 것이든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I'm ready to do anything for you. 나는 너를 위해서라면 어떤 것이든 할 준비가 됐어 라고 하는 겁니다. 뭐 보통은 I'm ready to wash the dishes. 나는 설거지할 준비가 됐어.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요. 좀 더 오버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할 수 있어. 뭐든 시켜만 줘. 내가 다 할게. 그러니까 나 이것 좀 해줄래? 라는 약간 검은 속내가 있을 수도 있지만 I'm ready to do anything for you.
네, 가장 듣기 좋은, 기분 좋은 대답이겠죠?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넌 너무 착해. 이거는 그냥 외워주세요. You're so nice. You're so nice. 착해, 자상해, 멋져, 어쩜 그렇게 애가 괜찮니? 이런 칭찬 표현들 뭐 하나씩 자상하다가 뭐지, 착하다가 뭐지 라고 생각하면 되게 머리 아프잖아요. 기본 칭찬, 원어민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nice입니다. You're so nice. He's so nice. She's so nice. Mike is so nice. 이런 식으로 어떤 사람을 칭찬해 줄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앞에 있는 상대방한테 Oh, you're so nice. 뭐 만약 제가 I'm ready to do anything for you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하겠죠. You're so nice. 네, 감정을 좀 더 실어서 해볼까요? You're so nice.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물론 nice 말고 다른 걸로 바꿔주셔도 괜찮아요. 뭐 외모를 좀 칭찬하고 싶다. You're so handsome. 이런 식으로 살짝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네, A부터 한번 가보면 설거지하는 거 도와줄래? 영어로 Can you help me wash the dishes? 한 번 더요. Can you help me wash the dishes? 네, 의미 단위별로 하면 조금 더 외우기 편할 거예요. 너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준비가 되어 있어. I'm ready to do anything for you. 한 번 더. I'm ready to do anything for you. 마지막, 너 너무 착해. You're so nice. 한 번 더 하면 You're so nice. You're so nice. 자, 이거는 대화 상황이다 보니까 너무 딱딱하게 하는 것보다 진짜 대화를 주고받는 듯한 느낌으로 얘기하시면 외울 때도 훨씬 낫고 나중에 말할 때도 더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숙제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배웠던 많은 표현 중에 이거 하나 정도는 외우면 괜찮겠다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설거지하는 거 도와줄래? 인데요. 네, 오늘 거의 한 10문장 가까이 배웠었는데 이거를 하루 만에 모두 다 외우세요라고 하면 아, 너무 숙제가 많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한 문장 정도만 외워보자. 그리고 나중에 나 시간이 좀 남는데 라고 하면 강의를 두 번, 세 번 보면서 두 문장, 세 문장 늘려가시면 되는 거죠. 요거 강의 한번 다시 보시거나 아니면 지금 기억한 대로 틀려도 괜찮습니다. 이 유튜브 댓글 남기는데 누가 틀리셨는데요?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왜 그렇게 쓰세요? 라고 하지 않거든요. 만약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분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막 써주시면 되고요. 헷갈리시면 다른 사람들이 쓴 거 보고 약간 컨닝하셔도 되니까 중요한 건 내가 이 표현을 내 걸로 만드는 거죠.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